비록 몇 폭이 안 되는 과수 재배이지만 짓는 동안 여러 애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것이 이제 금방 열려 굵기 시작하는 열매에 침을 박아 못쓰게 만드는 것을 볼 때입니다. 바로 이런 열매들입니다. 우리 농장 같으면 노린재 중 썩덩나무 노린재가 오랜 해 동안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놈들은 과일 열매는 물론 고추나 구기자 등 안 붙는 곳이 없이 피해를 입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처럼 노린재 유인하기 위한 페로몬제를 넣은 페로몬 트랩을 설치하였는데 이 페로몬제가 값이 싸지도 않고 잡힌 마리수에 비해 가성비가 너무 높았습니다. 또 해충 방제를 위한 여러 방법 중 유인하여 잡는 것은 이웃 해충도 불을 들일 염려가 있으므로 사용할 때는 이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내 밭이든 남의 밭이든 일단 붙잡아야 된다는 생각이 없다면 가급적 경계지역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쨌든 이 방법은 해충 예찰을 위해서는 필요한 방법이지만 이 노린재를 유인하여 개체수를 줄이는 데는 한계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어느 사이트에 크레졸이 효과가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바로 설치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믿자야 본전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과원에 들을 때마다 소독 냄새만 감수하면 설치비나 설치 노력이 거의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크레졸 한 병 몇천 원에 사면 온 농장 다 설치하고 남기 때문입니다. 외에도 이 크레졸에 대해서는 약간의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예전 양봉을 할 때 이론서에 보면 이 층 계상으로 벌을 기를 때 꿀을 뜨려면 일일이 벌을 털기보다 있는 이 층 계상에 크레졸을 묻힌 수건을 얹어두면 벌이 모두 피해서 아래층으로 내려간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당시 저는 관리상 단상으로만 길러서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병균도 싫어하니 벌레도 싫어하는 놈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만일 과수에나 채소밭에 노린재를 퇴치하기 위해서 설치하려 한다면 꽃이 진 뒤에 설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추처럼 무한화수 작물은 어떻게 하느냐는 질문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러한 작물은 벌이 없어도 수정이 되니 언제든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를 해본 분의 설명으로는 노린재가 이미 와 있는 시기에 늦게 설치하면 효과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분명히 일리 있는 얘기입니다. 사람이나 곤충이나 오감 중 후각에 빨리 익숙해지고 마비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자리 잡고 맛있는 즙액 빨아먹고 있다가 갑자기 지독한 냄새 난다고 도망치는 놈도 있겠지만 둔한 놈은 금방 그 냄새에 익숙해지고 심지어 그 냄새에 대한 후각이 마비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니 수정이 필요한 과수꽃이 피는 그 과수나 바로 옆에는 꽃이 지고 수정이 되고 바로 설치하는 것이 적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수정 방법도 쉽습니다. 빈 페트병 사방에 빗물 들어가지 않도록 구멍을 내어 거기에 물을 채우고 크레졸 몇 방울을 떨어뜨려 놓으면 됩니다. 안내하는 곳마다 몇 대 몇, 몇 퍼센트에 맞추라 하는데 손바닥 농부 그런 수치에 둔감합니다. 먹고 죽는 것도 아니고 노린재가 오다가 농도가 잘 맞는 곳은 오지 않고 그렇지 않은 곳에 온다는 원리 없습니다. 물에 크레졸 떨어뜨리면 위에 뜹니다. 그렇게 진한 냄새가 나는데도 쉽게 휘발되지 않으니 과수 속에 달아두면 거의 수확할 때까지 갑니다. 설치에 비용도 안 들고 노력도 크게 들지 않지만 어떻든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작년에 정말 효과가 있었냐입니다. 이놈들에게 작년에 왜 안 왔는지 물어볼 수 없어 확실하지 않지만 여하튼 작년에 여러 과수나 구기자, 노지, 고추 해마다 노린재 떼거지로 몰려와 온갖 피해 만들었지만 작년에는 없었습니다. 피해 없었다고 전적으로 크레졸 덕분이라고 말하는 것은 성급한 판단입니다. 어쨌든 작년에는 오디나무에서 한 마리 발견하고 다른 곳에서는 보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피해 가식도 찾지 못했습니다. 곤충은 번식 방법이 다른 포유류와는 달라 변화무성한 점은 있습니다. 유성생식뿐만 아니라 무성생식도 있어 어떤 해는 엄청나게 불어나다가 어떤 해는 흔적조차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딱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속단할 수는 없습니다. 올해도 작년처럼 설치해보고 이렇게 설치 횟수가 여러 번이다 보면 그 원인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곳에서는 멧돼지나 고라니, 조류, 심지어 뱀도 이 냄새를 싫어하기 때문에 설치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우린 사방에 고라니 망을 치고 과수도 망을 쳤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고 혹시 뱀 퇴치에도 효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 경계 지역 곳곳에 크레졸 넣은 병을 두었습니다. 이들 외에 다른 해충들도 이 냄새 맡고 도망을 갔는데 작년 갈색 날개 매미충은 효과가 없는 걸 확인하였고 아직 그런 해충은 찾지 못했습니다. 작년 이 관련 영상을 올리고 난 후 댓글을 보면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특히 콩밭에 설치하였는데 노린재가 그대로 보였다는 댓글도 보았습니다. 그 반대인 점도 있었습니다. 한 분은 이 크레졸은 이용한 노린재 퇴치는 해외 쓰임이 오래전에 특허로 등록되었다는 점을 소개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앞에 얘기한 대로 설치 시기가 늦었는지 또는 제가 경험한 썩덩나무 노린재가 아닌 다른 노린재는 효과가 적은지는 제가 검증할 수가 없었습니다만, 우리를 주로 괴롭히는 노린재는 아래에 소개한 것과 같이 이 삼총사들입니다. 이중 콩밭에 주로 오는 놈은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입니다. 이놈들은 크레졸 냄새에 얼마나 기피증을 보이는지는 제가 실험자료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노린재의 하나이고 서로 친척간이니 그 성질도 닮은 곳이 많으리라 생각됩니다. 노린재 농약 쳐서 잡을 수도 있는데 약충은 몰라도 날아다니는 성충, 약 칠 때마다 약오릅니다. 혹시 약으로 방제하시려면 날개가 젖어있는 이런 새벽이 도움이 더 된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 여러 방법 중 쫓아내는 방법이 피 안 묻히고 가장 좋은 방법이면 틀림없습니다.